오월 이십일 목요일입니다. 오늘은 잠언 십일 장 일 절에서 십오 절을 나누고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찬송가 사백이십 장 찬송 드리겠습니다. 너 성결케 위해 늘 기도하며 너 주 안에 있어 늘 성경 보고 온 형제들 함께 늘 사귀면서 일하기 전마다 너 기도하라. 너 성결케 위해 내 머리 숙여 저 은밀히 계신 내 주께 빌라. 주 사귀어 살면 주 닮으리니 널 보는 이마다 주 생각하리. 너 성결케 위해 주 따라가고 일 다급하여도 당황치 말고 참 즐거울 때나 또 슬플 때나 너 주님만 믿고 늘 따라가라. 너 성결케 위해 늘 기도하며 내 소원을 주께 다 맡기어라. 너 성령을 받아 주 섬겨 살며 저 천국에 가서 더 잘 섬기리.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속이는 저울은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나 공평한 추는 그가 기뻐하시느니라. 교만이 오면 욕도 오거니와 겸손한 자에게는 지혜가 있느니라. 정직한 자의 성실은 자기를 인도하거니와 사악한 자의 패역은 자기를 망하게 하느니라. 재물은 진노하시는 날에 무익하나 공의는 죽음에서 건지느니라.
완전한 자의 공의는 자기의 길을 곧게 하려니와 악한 자는 자기의 악으로 말미암아 넘어지리라. 정직한 자의 공의는 자기를 건지려니와 사악한 자는 자기의 악에 잡히리라. 악인은 죽을 때에 그 소망이 끊어지나니 불의의 소망이 없어지느니라. 의인은 환난에서 구원을 얻으나 악인은 자기의 길로 가느니라. 악인은 입으로 그의 이웃을 망하게 하여도 의인은 그의 지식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느니라. 의인이 형통하면 성읍이 즐거워하고 악인이 패망하면 기뻐 외치느니라. 성읍은 정직한 자의 축복으로 인하여 진흥하고 악한 자의 입으로 말미암아 무너지느니라. 지혜가, 지혜 없는 자는 그의 이웃을 멸시하나 명철한 자는 잠잠하느니라. 두루 다니며 한, 한담하는 자는 남의 비밀을 누설하나 마음이 신실한 자는 그런 것을 숨기느니라. 지략이 없으면 백성이 망하여도 지략이 많으면 평안을 누리느니라. 타인을 위하여 보증이 되는 자는 손해를 당하여도 보증이 되기를 싫어하는 자는 평안하니라. 아멘. 오늘 본문은 정직과 사악, 뭐 죄악, 뭐 악랄함 이것에 대한 말씀인데요. 의인과 악인의 대조처럼, 그리고 의인과 악인뿐만 아니라 오늘은 정직과 사악의 대조를 통해서 오늘 우리가 그것이 어떤 것이고 또 어떤 결과가 따르다, 따르는지를 오늘 살펴보면서 함께 은혜 나누기를 원합니다. 먼저 정직한 자는요, 속이지 않고 겸손하다고 하는 것입니다. 공평한 추를 사용하기 때문이라고 하는 것인데요. 정직한 자는 누구든지 신뢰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성실하고 그 사람은 신실하다고 하는 것을 알 수 있는데, 이런 사람을 하나님은 기뻐하시고 또 죽음으로부터 건져 주실 뿐만 아니라 그를 형통하게 하고 많은 사람들을 즐겁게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구절 말씀이 그렇게 말씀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반면에 사악한 자는요, 속이는 추를 사용합니다. 그래서 또한 교만합니다. 어, 뭐 자기 위에 사람이 없는 것이죠. 또 그러기 때문에 하나님으로부터 미움을 받고 일 절, 그리고 망하게 되고 삼 절에 또 자기 악으로 넘어지게 되고 오 절 말씀에 또 소망이 끊어진다고 칠 절 말씀에 그런 결과로 인하여서요, 이 사람은 함께 사는 사람과 더불어서 그 성읍이 무너진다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십일 절 본문이 그렇게 말을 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한 사람의 정직과 사악, 한 사람의 그러한 성실함과 또 바른 추, 옳은 추를 사용하는 것과 또 사악함, 악랄함, 죄악으로 말미암아 에, 뭐 공평한, 공평한 추를 사용하지 않음으로 인해서 에, 자신을 살리기도 하고 타인을 살리기도 하지만 그러나 타인을 자신도 죽고 타인도 죽일 수 있는 그러한 결과를 만들어낸다고 하는 것입니다. 아, 그러므로 무엇보다도 저와 여러분들은요, 오늘 공평한 추를 사용하는 정직한 자로서 하나님 안에서 사랑받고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또 하나님이 또 우리를 복 내려주시는 그러한 은혜를 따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정직으로 또 자신과 타인을 살리는 하나님의 기쁨의 정직한 사람 되길 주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정직한 자와 사악한 자에 대한 것들을 다시 한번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또 그 결과가 무엇이고 또 그에 따른 복이 무엇인지를 다시 한번 말씀을 통하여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땅의 짧은 생을 정직하지 않고 부함으로 그렇게 살기보다는 가난하여도 정직함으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래서 하나님이 때를 따라 도와주시는 은혜를 따라 살아가는 그러한 공평한 추를 사용하는 정직한 사람 되게 도와주옵소서. 오늘도 내 안에 부정직함이 있다면 다 오늘도 말씀에 비추어서 오늘 하루 이 정직함으로 살기를 힘쓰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지혜로운 자, 또 의인, 또 정직한 사람으로 하나님의 기쁨의 사람으로 살아가길 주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